영종 하늘도서관이에요. 주변. 오늘은 여기서 오전에 책을 읽으면서 보내려고요. 아들하고 홈스쿨하고 있어가지고 학교 가는 대신 자연 속에 가든지 아니면 이렇게 도서관에 가든지.
도서관 로비예요. 사람이 없죠, 아직은. 열람실이에요. 어, 자리가 굉장히 많아요. 책을 앉아서 읽을 수 있는. 그리고 서가, 음, 도서관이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서가에 책이 다른 도서관에 비해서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칸막이가 되어 있는 곳도 있어요. 공부하고 책을 읽으라고. 아들은 서가 복도에서 책을 읽다가 음, 자리에 앉아가지고 잘 읽었어요, 아주.
안녕하세요. 수학 감각의 저자 홈스쿨러의 아빠 어, 왕세호입니다. 홈스쿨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보기에 책을 읽을 시간이 굉장히 많고 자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들도 오늘 도서관에서 <clears throat> 이 책을 마저 읽고 왔는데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제가 보기에 랩걸, 이 호프 자런이란 여성과학자가 썼는데 읽으면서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귓속말로. 이 호프 자런이 혹시 결혼하냐고. 결혼하지? 이렇게 말했더니 혹시 빌하고 결혼하냐고. 이게 이제 빌이 호프 자런과 같이 이제 연구하는 연구원인데 호프 자런 밑에서 연구를 해요. 근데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과연 둘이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을지. 근데 그렇진 않아요. 다른 사람하고 결혼하는데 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우리 아들도 비슷한 감정을 이 책을 읽으면서 느끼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이, 이 책을 빌려왔어요. 쭉 보더니 헤르만 헤세를 엄청 좋아하진 않지만 여러 권, 여러 권의 책을 읽었기 때문에 읽어보겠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글쎄 학교에서 거의 많은 지식들 배우는 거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의 것들은 근데 책을 통해서 스스로 익힐 수 있어요. 사실은 책을 안 읽어서 그렇지. 그리고 그런 모든 지식이 다 책에 나와 있고, 어, 제가 조금 더 바라는 거는 어, 문학책, 철학책 그런 것들을 읽고 또 수학 고전들, 과학 고전들도 읽을 수 있도록 어, 충분히 할 수 있다. 물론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약간 제한사항이 있긴 하지만 뭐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학교에서 배우지 않더라도, 선생님을 통해서 배우지 않더라도 저는 그냥 헤르만 헤세에게 이 책을 통해서 헤세를 스승 삼아서 어, 자기가 직접 대화하듯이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학교보다 도서관이 훨씬 더 좋아요. 도서관의 그 수많은 장서들을 어, 젊은 시절에 어, 그 모든 책을 다 읽어보는 그런 시도를 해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홈스쿨 하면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죠. 다양한 분야의 책을 충분하게, 어, 충분하게 읽을 수 있, 있을 정도의 삶의 여유. 그러니까 우리가 학생이라는 신분은 어른이 되기까지 약간 이제 사회생활을 하기 전에 준비 단계고 유예 기간이에요. 노동으로부터 그 시간을 얼마나 알차게 보낼 수 있는가, 준비된 시간으로 보낼 수 있는가, 어른이 되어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는 그 기반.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지혜죠. 사실은 지혜. 기본적인 지식도 마찬가지지만 또 스스로 뭔가를 배울 수 있는 능력인데, 그건 책을 통해서, 책에는 존재들의 생각과 자연 만물에 대한 어떤 이론 이치들, 그리고 상상력, 문학적인 표현 다 있기 때문에 책을 통해서 얼마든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죠. 홈스쿨 해가지고 그 무엇을 어떻게 할까 이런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다만 책을 충실하게 읽을 수 있으면 점차적으로 그 능력을 통해 가지고 수학과 과학의 영역으로도 자연스럽게 넓혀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